안녕 이쁜이들, 오늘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촬영장에 와 있고 모델 계약을 하게 된 didierdubot. 너무 좋아. 너무 좋은 티 너무 많이 나지? 오늘 컨셉은 좀 깨끗한 룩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이라인 없이 그냥 이렇게 깨끗하게 가게 될 예정이야. 오늘은 총 여덟 가지 착장으로 찍는데 지금 이게 두 번째 착장이었고 패셔너블하게 찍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만족한 스타일. 화보 촬영 장소가 재미없는 콘텐츠라고 생각하면은 맞아요. <laughs> 화보 촬영장이 조금 뻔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메이크업 포인트라든지 의상이라든지. 예쁘다. 목걸이도 예쁘다. 이쁜이들 예쁘지? 광고 맞습니다. 어떤 의도를 가지고 찍는 유튜브가 맞습니다. <laughs> 다음 의상. 구해줘! 날 받아줘!
너무 쳐다봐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너무 배고프다.
또 또 또 또 또 춤춘다.
나? 날 받아줘! 오늘은 계속 구해줘가 백만 번 추는 걸로. 오늘의 콘텐츠 구해댄스. 날 받아줘! 지금까지 맞선룩, 상견례 룩을 여러 가지 제시해 보았는데요. 이쁜이들이 어떤 룩이 가장 좋을지 골라주시면 됩니다. 어떤 맞선 룩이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지. 이제 마지막 두 의상이 남았죠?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
So now you're here again, knocking at my door.
벨벳이 너무 좋아. 보라색이 너무 좋아. 그리고 또 좋아하는 게 뭐지? 벨벳이 너무 좋아. <laughs> 보라색이 너무 좋아. <laughs> 전 결정했어요. 맞선 룩으로 저는 이 옷을 선택하겠습니다. <laughs> One pick. 우리 이쁜이들에게 제안하는 올 겨울 맞선 룩. 이렇게 의상을 입고 가시면은 이백 퍼센트 보장이 됩니다. 집에 혼자 돌아오게 될 수도. <laughs> 저 혹시 사진 보시다가 코 안에 뭐 보이면은 코딱지 아니에요. <laughs> 코 피어싱이에요.
수고하셨습니다.
우리 이쁜이들 오늘 촬영 무사히 마쳤고 오늘 너무 구애춤을 많이 춰서 자면서도 구애춤을 추게 될 것 같아. <laughs> 막 너무 생각날 것 같아. 이쁜이들 나 이제 출퇴할게. 안녕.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 신데렐라야.
Well, you're standing in the corner, like you're standing on dry land.
추린 룩으로. 이게 배우의 현실이죠. 이게 뭐 real life 아니겠어요? 아, 집에 가서 소주나 마셔야지.
You've been all around in this part of town, and now you're waiting for a perfect man. Now tell me, babe, is that gonna make you feel alright? Alright.